레드썬 김영국 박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어, 직, 직장 적응 최면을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직장에 적응을 잘하기 위해서 에, 어떤 최면 또는 어떤 엔엘피가 필요한지 에, 같이 에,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 사람의 직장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대체적으로 보면 아주 힘들게 취직을 했는데 적응을 못해서 어, 중간에서 포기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아요. 이제 그러다 보면 이제 포기하지 않으려고 하다 보면 또 직장 생활이 너무나 힘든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평생을 그 스트레스 속에서 몸부림치다가 결국은 인생을 마치게 되는, 예, 그런 그 결과를 가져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럼 과연 적응이라는 것이 뭔지 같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 적응력이 뛰어나다라고 하는 것은 어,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어, 사고가 자유롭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유로운 사고 능력은 예, 많은 이점을 가져옵니다. 자, 사고가 자유로우면 예, 먼저 위기 대처 능력이 높아지게 되고, 그리고 인생을 즐길 줄 알게 되고, 또 심각하지 않게 치우치지 않게 잘 서로 주변 사람들과 협조하는 것을 예, 의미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자유로워지면 미적인 감각도 뛰어나져서 모든 면에서 돋보이게 되고, 자, 또 그러다 보면 사람들에게, 주변 사람들에게 자연스럽게 사랑받게 되고, 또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게 되고, 또 그래서 회사 생활이 즐거워지게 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적응력은 곧 자유로움이다. 이렇게 결론 지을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자유로운 사고를 갖는다 하는 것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유로운 사고를 갖는다 라고 하는 것은 바로 뭐냐면 어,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나 어떤 규칙이나 또는 규범에서 구분하고 분리하고 독립하고 자유로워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주변의 모든 것으로부터 구분하고 분리하고 독립하고 자유로워질 수 있어야 된다. 그렇게 돼야만 어, 자유로운 사고를 가질 수 있게 되고, 그래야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주변 사람들과 잘 적응할 수 있게 되고, 그리고 또, 어, 잘 어울릴 수 있게 되고, 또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나올 수 있고, 어, 그런 여러 가지, 에, 장점을, 에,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뭐냐? 직장에 적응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 바로 자유로움을 잃지 않는다. 어, 이 생활이 자유롭다라는 그런 의미보다 사고방식이 자유로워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변의 모든, 어, 동료나 상사 이 사람들로부터 구분하고 분리하고 독립하고 자유로워져야만, 그래야만 비로소, 어, 이, 그 직장 생활을 즐길 수가 있게 되고, 그리고 또, 어, 여유를 누릴 수 있게 되고, 그래서 결국은 곧 적응 능력은 곧 자유로움이다. 이렇게, 어, 결론 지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일단 사고방식이 자유, 자유로워야 또 자유로운 그런 상황에서 어떤 스트레스가 주어지게 되면 영향을 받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또 좋은 아이디어도 낼 수 있고, 그래서 나아가서는 친구들과도 잘 지낼 수 있고, 또 회사 생활이 즐거워지게 되고 적응을 잘할 수 있고, 또 신경 쓸 필요조차 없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즉 크게 노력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직장 생활을 즐길 수가 있게 되고, 그리고 또 자유로운 아이디어 낼 수 있고 그렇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이 어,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뭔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우린 도대체 왜 사느냐? 어떤 것이 가장 가치 있는 삶이냐? 하는 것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우린 과연 왜 살까요?
예, 바로 자유 때문에 사는 겁니다. 옛날 어떤 학자가 자유가 아니면 죽음을 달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즉 자유롭지 못하다면 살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처럼 자유가 중요한 것입니다. 자유란 뭐냐? 자, 진정한 자유란 바로 어, 주변과 구분되고 분리되고 독립되고 그래야만 자유로움을 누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내가 묶여있지 않고 어, 풀려져 있고 또 허용되어 있다는 느낌, 예, 그것이 그 사람에게 예, 많은 자유를 어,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적응을 잘하는 체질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고정관념을 버리면 된다는 거예요. 즉 자유로운 사고를 가지고 조금만 더 노력을 해서 어, 그래서 그 자유롭게 내가 한번 즐겨보자 라는 마음, 그죠? 그런 걸 가졌을 때 어, 직장 생활이 비로소 어, 자유로워지면서 즐거운 직장 생활이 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유를 누려야만 즐거움을 느낄 수 있다. 즐거움을 느껴야만 직장에서 오랫동안 스트레스 받지 않고 근무하는 것이 가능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어, 아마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직장 생활에서 보내는 시간이 인생에서 아주 많은 부분을 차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어, 직장 생활에서의 생활을 어, 무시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직장에서 보내는 한 시간 한 시간을 정말 즐기려고 애쓰고 자유롭게 지내려고 애썼을 때 그 사람의 인생을 우리가 어, 성공한 인생이다, 그렇게 표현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그런 자유로운 마인드를 가졌을 때 어, 좋은 어, 이 아이디어도 낼 수 있고, 또 그래야 업적도 만들 수 있고, 또 칭찬받을 수 있고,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어, 조용조용한 성격도 얼마든지 잘 적응할 수 있고, 또 거꾸로 활발한 사람이라도 적응을 잘 못하는 경우가 모두 자유로움이 있느냐 없느냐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자유로울 수 있느냐 없느냐, 그것이 중요한 것이지 그 사람의 성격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자, 그렇다면 자유의 궁극적인 어, 개념은 어디에서 출발하느냐 하는 것을 어, 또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자유의 궁극적인 어, 개념, 자, 그것은 바로 뭐냐면 인정해 주는 데 있습니다.
나는 나다. 그리고 너는 너다. 서로 인정해 줄 수 있는 것. 즉, 남의 자유를 인정해 주지 못할 때 내 자유를 보장받을 수 없는 겁니다. 너는 너다. 어? 너 생긴 대로의 어떤 어, 사는 방법이 있다. 그리고 나는 나 나름대로의 사는 방법이 있다. 이걸 서로 인정해 줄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나만 인정받으려고 하면 안 된다 하는 것이죠. 남을 인정하고 또 당연히 나도 인정을 받고 그것이 공존할 때, 그럴 때 어, 진정한 어, 자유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바입니다. 자, 그러면 자, 직장에서 적응 잘하는 최면, 자, 오늘 같이 어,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눈을 감고 자, 몸의 힘을 쭉 빼세요. 편안해집니다. 자, 눈을 뜨고 자, 자, 손바닥을 봅니다. 눈이 감깁니다. 자, 레드 선. 눈이 감깁니다. 침침해집니다. 자, 눈이 감깁니다. 레드 선. 눈이 감깁니다. 침침해집니다. 아주 신비스러운 기운이 여러분 머리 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마가 편안해집니다. 눈 주변에 힘이 빠집니다. 양쪽 볼에 힘이 빠집니다. 그 신비스러운 느낌이 이제 여러분의 목과 어깨를 지나서 이제 가슴 그리고 배 아래쪽으로 흘러내립니다. 이제 여러분의 엉덩이를 지납니다. 양쪽 허벅지 아래쪽으로 흘러내립니다. 그 신비스러운 느낌이 이제 여러분의 무릎을 지납니다. 종아리 아래쪽으로 흘러내립니다. 이제 여러분의 발목을 지납니다. 발바닥을 지나고 있습니다. 발가락 마디 마디까지 편안해지는 것을 느끼며 음미해보세요.
느긋해집니다. 아주 신비스러운 기운이 여러분의 머리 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 기운이 서서히 몸 아래쪽으로 아래쪽으로 흘러내립니다. 안면 근육 전체가 밑으로 쭉 늘어졌습니다. 목과 어깨에 힘이 빠집니다. 양쪽 손가락 마디 마디까지 편안해지는 것을 느끼며 음미해보세요. 그 느낌이 여러분의 가슴과 배를 지나서 엉덩이 아래쪽으로 흘러내립니다. 양쪽 허벅지 힘이 빠집니다. 무릎이 편안합니다. 종아리 아래쪽에 힘이 빠집니다. 이제 여러분의 발목이 편안합니다. 발바닥이 지나면 발가락 마디 마디까지 편안해지는 것을 느끼며 음미해보세요. 자, 이제 내가 열에서부터 영까지 쭉 세어 내려가면 대단히 깊은 휴식 속으로 빠져 들어갑니다. 열, 아홉, 여덟, 일곱, 여섯, 다섯, 넷, 셋, 둘, 하나, 영. 아주 깊어집니다. 완전한 평화와 완전한 휴식을 느끼며 음미해보세요. 이제 여러분의 온 몸이 깊은 평화와 깊은 휴식 속에 잠겨 있습니다. 느긋해져요. 넉넉해집니다.
자, 여러분이 이 세상에서 가장 편안하고 가장 여유롭고 가장 자유로운 때를 상상해 보세요. 느긋해집니다. 여유로워집니다. 아주 가슴 벅찰 정도로 여유롭고 자신만만하고 당당한 때를 떠올려 보세요. 가슴 벅차게 만드세요. 이제 그 벅찬 마음으로 가슴에 꽉 채운 채 직장 생활을 잘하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가슴 벅찬 여유와 자신감을 가지고 직장 생활을 잘하는 모습을 떠올려 보세요. 이제 여러분은 주변 모든 직장 동료들과 구분되고 분리되고 독립되고 자유로워졌어요. 최고의 여유와 최고의 평화를 가슴에 안고 있습니다. 아주 자유롭고 자신있게 직장 생활하는 모습을 상상하세요. 창의적인 아이디어도 내서 여러분이 실력 발휘를 하고 또 빠르게 승진하는 모습도 상상합니다. 아주 즐겁고 재미있는 직장 생활을 상상합니다. 여러분은 주변에 어떤 영향도 받지 않아요. 아주 편안한 가운데 아주 평화, 평화롭고 자신만만하게 직장 생활을 즐기고 있습니다. 느긋해져요. 또 여러분은 다른 동료들의 자유를 인정해줍니다. 또 다른 상사의 자유를 허용해줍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자신의 구분되고 분리되고 독립되고 편안한 자유로움을 마음껏 즐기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주변에 들리는 이 소음이 여러분의 최면을 더욱더 깊게 만들 것입니다. 편안합니다. 자, 이제 내가 셋을 세면 아주 자신만만하고 당당해진 채 직장 생활을 잘하는 사람으로 완전히 변화된 채 천천히 깨어납니다. 하나, 둘, 셋, 깨어납니다. 상쾌합니다. 아, 오늘 여러분들에게 적용한 어, 이 방법은 어, 최면과 그리고 엔엘피 기법을 병합해서 어, 지금 여러분들을 교정시키고 있는 거예요. 예, 오늘은 이 엔엘피 기법 중에서도 예, Core Transformation이라고 하는 예, 그 기법으로 여러분을 지금 교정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어, 이렇게 계속 어, 나한테 암시를 받는 그 동안에는 어, 최면과 또 엔엘피 또 그 이외에 많은 여러 가지 예, 기법들이 병합돼서 적절하게 어우러진 채 예, 최고의 효과를 누릴 수 있도록 제가 조절하고 있으니까 예, 저를 믿고 따라오시면 예, 효과를 많이 보시게 될 겁니다. 자, 오늘 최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레드 선!